Я в душе и музыкант, значит спекулант, да-да.
Fish.
Я видел, я еще небольшой, но я хотел бы горой, и сегодня я такой большой, давай, давай, давай.
아, 빠졌다. 아, 광어 우럭처럼 좀 hard bottom과 돌 사이를 툭툭 오죠. 바로 호핑 한 번에. 아! 데미지 안 줬기 때문에 또 물 가능성이 있습니다. 돌을 쿵 치고 호핑 탁 해서 떨어진데 탁 때려버립니다. 아, 다시 탁 hard bottom을 느끼고 싹 끌다가 돌 같은 걸 만나면 툭 한번 쳐주고, 그럼 떨어지면 턱! 부사호 선상낚시 같이 지금 <laughs> 교각을 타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부사호 배스들이 여기 다 몰려 있는 건가? 저기압이 깔리고 비가 오기 전에는 활성도가 최고조로 오르든 아니면 입을 다물고 커버라든지 험프라든지 인공구조물이라든지 그런 곳에 배스들이 촥 몰려 있다가 하늘이 팍 하고 쏟아질 때 다시 활성도가 바뀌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오늘 제가 부사호를 오랜만에 온 것처럼 설레었기 때문에 최하류 제방부터 최상류까지 촥 탐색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루어로 탐색을 해봤는데, 정말 연한 풀떼기 진짜 커버 딱 자기 영역을 지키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자리 아니면 배스 보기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최근까지 부사호는 상당히 핫했고 hard bait에도 잘 나와줬다고 하는데, 자, 다른 게 있다 그러면 꼭 틀어박힌 저기압이죠. 다른 지역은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다고 해요. 제가 또 탁 비옷도 준비하고 긴팔도 입고 딱 왔는데, 저번 시간에도 제가 비 온다 그래서 겁도 없이 반팔을 입고 제가 낚시를 했다가 하루 만에 여름 다 지나가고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비가 온다고 했는데 제가 못 믿고 또 긴팔을 입었습니다. <laughs> 아, 역시나 안 오네요. 참, 뭐가 됐든 뭐 배스들이 여기에도 있을 수 있고 저기에도 있을 수 있고, 분명 어디선가는 또 활발하게 비 오기 전에 배를 채우기 위해서 저기압 속에서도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할 텐데 만나기가 어렵죠. 열심히 발품을 팔아도 어긋나기가 쉽기 때문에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경험적인 데이터가 있다고 했을 때 좀 안 좋은 상황이라든지 저수온기에 그런 상황의 배스를 만날 수 있었던 장소를 한번 제가 찾아와서 이렇게 내려봤더니 다행스럽게도 이곳에는 배스가 조금 자리를 잡고 있었네요.
답답하네요. 시원시원하게 캐스팅하고 그냥 쏘고 감는 낚시로 오늘 만나고 싶었는데 뜻대로 되는 게 없습니다. 비도 안 오고 탑워터를 무지 많이 들고 왔거든요, 제가. 헤헤. 오케이. 우와, 힘 좋아. 아까보다 작나? 쓸만한데 묵직하니 들어올리기 버겁게. 아, 그냥 30 중반 정도의 최고 좋은 됐습니다. 아, 이건 뭐 선상 낚시네요. 후아!
쉽게 떨칠 수 없었던 다리 위에서의 편안한 낚시를 마치고 다시 스릴 넘치는 탐사를 위해 포인트를 이동한 에볼루션 서승찬. 그 사이 부사호에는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다.
오, 거미줄. 자, shallow crankbait로 일단 이 바람을 한번 믿고 배스들이 붙어주길 바라면서 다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쪽은 이게 바닥에 닿을 정도로 석축돌이 들어와 있고
과연 이 바람이 물속 녀석들의 경계심을 해제시킬 수 있을까?
이쪽이 좀 얕네. 으씨, 오케이. 으씨, 오케이. 오! 야, 작은데 힘이 좋네. 캬. 다 오늘 고만고만한데 파이팅은 정말 좋습니다. 아하. 아, 그래, 이렇게 캐스팅을 해서 감아 들이다 덜커덩 하는 이 맛이 좋죠. 오, 왜 이렇게 힘이 좋아? 제대로 힘이 붙었는데. 힘 다 빼고 조심스럽게.
자, 오, 야, 길이는 길진 않은데 최고 영양 상태가 상당히 괜찮네요. 자, 하류권에서 crankbait를 물고 나와준 부사호 배스입니다. 후아! 아, 손맛 좋다.
명불허전, 부사호 가을 배스의 슈퍼파워를 입증해준 대단한 녀석이다. 숨은 포인트로 자리를 이동하자 반가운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 과연 포인트에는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
피시. 아까 딱 그 돌바닥 있는데. 아, 좋다. 이래야지. 미디움 헤비 로드다 보니까 바이브레이션 같이 treble 같은 경우가 바늘털이에 취약하거든요. 아까도 그래서 한번 보냈는데 이번에는 조심해서. 와, 힘! 이야야야, 힘이 진짜 좋아요. 최대한 점프를 안 시키면서. 씨알도 나쁘지 않고요. 야, 왜 이렇게 힘이 좋으냐. 그렇게 큰 놈은 아닌데도 와, 힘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자기가 알아서 오네. 자, 아, 오늘 나온 녀석들 중에 그래도 쉴만한 괜찮은 녀석이 드디어 이 빗속에서 바이브레이션 플러그를 물고 나와줬습니다. 후아! 아, 좋다. 힘이 좋네요. 자, 나름 가을비를 기다리면서 정말 오랜만에 찾은 부사호를 최하류부터 최상류까지 계속 오늘 거의 뭐 밥도 안 먹고 쉬지도 않고 계속 돌면서 탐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부사호 배스들 힘은 정말 제대로 붙어서 좋았는데 조금 아쉽게도 조금 이렇다 할 패턴은 제가 오늘 찾지를 못한 것 같아요. 자, 비가 또 내려줄 때 고맙게도 배스들 몇 마리가 연속적으로는 나와줬는데 비가 또 다 그치고 나니까 그냥 고요해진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모처럼 또 부사호 기대를 하고 왔는데 좀 어중간한 그런 마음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배스들 피딩 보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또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일이 있을지 좀 더 긍정적인 희망을 안고 기다리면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쉬워. 비도 아쉽고. 에?
끝내 만나지 못한 런커의 아쉬움이 그의 발길을 붙잡았다.
작아 작아. 이거 봐. 씨알이 들쭉날쭉해요. 에헤. 힘은 좋아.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자, 같은 돌바닥 포지션에서 바로 요 앞에 6초에서 작은 아이가 <laughs> 회수되기 직전 바로 발 앞에서. 오, 위험해. <laughs> 신발 이거 딱. 자, 이 촬영을 마치고 집에 가기가 아쉬워서 또 이 물때가 딱 돌아왔거든요. 그냥 넣자마자 내리자마자 그냥 쿡 합니다. 아무래도 배스들이 지금 이런 인공 structure에 교각 밑에 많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후아, 아우, 채색 좋고 힘 좋고 묵직하네요. 작은데.